발리, 일본에 이어 오늘 영상 주제도 여행이다. 이 정도면 여행 유튜버로 전향해야 하나 싶다. 돈가스를 썰어주는 이분은 현 남자친구이자 곧 결혼할 예랑이다. 어머님, 아버님께서 제비가 있다고 하셔서 제비도 구경했다.
추어탕.
누구랑 여행 가는지 말을 안 했는데 이번 여행은 예비 시댁 가족들과 함께한다. 가장 먼저 오빠 가족 산소에 왔다. 아기 나무 심어서 이름도 지어주었다. 나무가 뾰족해서 뾰족이. 내가 지었지만 마음에 든다.
것 같은데?
팻말이 잘 안 들어가서 고생했다.
깊게 놔야지 안 쓰러지지.
근데 깊게 안 박히겠는데? 이렇게 아니 여기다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래, 그래.
쑤셔놨다가 부러졌다.
새끼 나왔는데.
오빠가
힘으로 밀어붙이면 안 되는 이유.
부러졌는데? 에이, 덮어 이렇게.
이렇게.
응.
그냥 쭉
결국 다시 만들었다.
쭉 그냥.
근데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이거?
심해부의 도움을 받아 해결. 무럭무럭 잘 자라거라.
잘 자라라.
잘 자라 뾰족아, 우리 잘 부탁할게.
잘 자라라. 안녕.
그리고 오빠 가족분이 기르시는 소도 구경했다.
어메? 싸운다 오빠. 얘 줘도 되는 거야?
여물도 먹였다.
우와. 저거 무슨
소바. 밥 주는 줄 알고 다.
야.
오빠 따라서 나도 줘봤다.
우와.
가까이서 보니 너무 귀여웠다.
송아지?
여물로 빼빼로 게임하는 소도 있다. 뒷산 구경 중에 꿀벌도 만났다. 산딸기도 엄청 많았다. 뱀도 봤는데 깜짝 놀라서 영상은 못 찍고 내려왔다. 놀란 마음 추스리며 막국수랑 추어탕 먹으러 왔다.
막국수도 먹어야지.
미치는 비주얼에 뱀 보고 놀랐던 기억이 사라졌다. 밥을 시켰는데 밥솥이 나와서 또 한 번 놀랐다. 이게 강원도 인심인가? 진한 추어탕도 맛보고
아, 이따가 먹을게. 일단 먹어보고.
비빔막국수도 먹었다.
일단 먹어보고.
맛있게 먹고 울산바위 보러 갔다. 하루 종일 비 온다고 한 날이라 그런지 날씨가 안 좋았다.
헐, 웬일이야?
좀 심하다. 천천히 가요.
구불구불한 산길을 오르는 거라 안전을 위해서 천천히 올라갔다.
또 저게 저거야.
잘 보이지는 않지만 울산바위 맞다. 잠깐 내려서 구경하는데 천둥 소리에 놀라서 다시 차에 탔다. 비를 피해 속초시장에 왔다.
와, 사람 진짜 많아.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았다. 가족들 가져다 주라고 닭강정도 사주셨다. 그리고 누룽지 오징어 순대 먹으러 왔다.
근데 저
혜영이네로 왔는데 사장님이 왕친절하셨다. 주문하자마자 누룽지 오징어 순대 조리에 들어갔다.
네.
혹시 속초에서 그냥 오징어 순대만 먹고 돌아오시는 분이 있다면
여러 가지 야채.
꼭 누룽지 오징어 순대를 먹어보시길 바란다. 다시 봐도 또 먹고 싶은 비주얼이다.
이게 누룽지가 돼서.
바삭 매콤한 누룽지에 오징어의 조합은 말해 뭐해 조합.
그게 만약에 진짜 우리가 만약에 black consumer였으면
두 마리 더 시켜 먹었다.
대체적으로 맛이 없었는데 오늘은 맛있었다고.
맛있게 먹고 체크인하러 왔다.
되시고요. 나머지 안내사항 한 번씩만 확인.
퇴실 시간 및 안내사항을 듣고
시작하다 오셨나봐요.
숙소로 올라갔다. 6명 대가족이 묵을 숙소라 그런지 방이 엄청 넓고 쾌적했다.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오션뷰. 숙소 구경을 마치고 저녁 먹으러 나왔다. 바닷가에 왔으니 오늘 저녁은 회다.
되게
우와.
또 만난 제비들. 밥 달라고 하는 게 꼭 내 모습 같다.
가장 먼저 오징어회가 나왔다. 그리고 우럭인지 광어인지 기억 안 나지만 엄청 맛있었다. 밥 먹다 말고 비가 쏟아져서 숙소로 대피했다.
오빠 이거 봐.
웃기고 즐거운 경험이었다.
뭐 있어?
2차 먹을 준비하는데 깜짝 생일 파티를 열어주셨다. 언니가 직접 만든 케이크라 더 의미 있었고 감동이었다. 2차도 맛있게 먹고 호텔 로비에 있는 게임방에 왔다. 오빠랑 1대1 카트 대결했다. 내 최애 펀치도 하고 오빠가 신기록 세워서 깨고 싶었는데 절대 불가능이었다. 여행 일정 내내 비 소식이 있었는데 다행히 하늘이 맑았다. 그 덕에 더욱 예쁜 바다를 구경할 수 있었다. 강문 해변 앞에 있는 대형 카페. 자동문인 건 너무 신기하잖아.
이걸로 할까요?
요즘 담백한 빵에 빠진 나는 소금빵을 골랐다. 주문한 빵과 음료를 맛있게 먹고 해변을 둘러보았다. 바다는 언제 봐도 힐링되고 좋다. 오빠랑 가위바위보 놀이도 하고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다. 다시 열심히 달려서 춘천 닭갈비를 먹으러 왔다. 마침 브레이크 타임이라 근처 소양강 스카이워크에 왔다. 싱가포르 하늘만큼이나 예쁘다. 안전을 위해 덧신을 먼저 신으러 갔다.
덧신 신기 완료! 옛날엔 유리로 되어 있는 바닥을 엄청 무서워했는데 이젠 생각보다 많이 무섭지는 않다. 예비 시댁 식구들과 함께한 여행도 이렇게 끝이 났다.